안녕하세요, 세라프입니다. 오늘은 이제 학회 공략을 간략히 설명과 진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디자이너 중에서는 설아로, 설아의 꿈의 기억에서는 천년의 꿈이라는 가장 처음 접근을 하게 되는 아이템부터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비밀스러운 과거부터, 여기는 찻잎소녀 3-10 소녀급에서 얻을 수 있고, 보통 학회는 이렇게 재료들을 만들거나 모아서 보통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제출? 기부? 제출한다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얻을 수 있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찻잎소녀 다음에 이제 돌 재료들로 검을 만들고, 다음은 이제 스킬 강화하듯이 또 돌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보시면 다시 선택이라 뜨는 곳에서는 이렇게 스토리들을 읽고 아무거나 선택을 한 다음에 또 스토리 읽고 진행하면 그냥 끝입니다. 다음 여전히 이제 스토리 진행이고, 그 다음은 이제 여기에서 코디가 나옵니다. 꽃다운 나이. 여기에서는 아시아 왕국 하녀입니다. 아마 심프로와 청순에다가 아시아 고전이라는 태그를 달면은 굳이 풀 착용하지 않으셔도 쉽게 통과를 할 수 있지만, 먼저 세트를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치 노래라는 이 세트를 그대로 내도 점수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또 검을 진화하고 돌이 필요하고 또 스킬 강화로 돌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별의 밤에서는 위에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템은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고 가격은 7,000원대. 다음 이 헤어도 상점에서 저렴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 치마 역시 상점 아이템.
그 다음 마을 아가씨도 상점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또 스토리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 검을 완전히 진화를 시킨 다음에 다음에도 얘네들은 이 찻잎소녀에서 전부 다 이렇게 리폼을 하는 형식으로 필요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에서도 스토리 진행과 이제 염료, 돌을 보상으로 받고 끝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천년의 꿈 이제 간략한 설명과 공략이고, 천년의 꿈은 아무래도 가장 처음 접근하는 거라서 굉장히 쉽게 되어 있네요. 다음에는 이제 무현금의 노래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